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 오셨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네, 마지막 분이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서 계시면 제가 찾아갈게요. 그때 해보니까 그게 좋겠더라고요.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세요보다 좀 다 이렇게 이리로 오세요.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가서 네, 여러분 앞에 가겠습니다. 네, 배우 오늘 마지막 공연 예. 또 적어도 내후년까지는 쉬지 않고 달릴 거라서 네, 같이 달려주셔야 된다. 예. 아, 이런 말을 부담으로 듣지 마시고요. 응원을 해주시면 좋겠다, 뭐 이런 말입니다. 그냥 재미있는 소식으로 족족 인사드릴게요. 재미있는 소식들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옆분과 이렇게 대화도 좀 하시고 어디서 오셨는지, 생일은 언제인지, MBTI는 뭔지 뭐 이런 것들 서로 나누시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훨씬 아름다우십니다. 안녕. 안녕.